고이율을 주지만 제2금융권이 불안하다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번 상품은 제1금융권의 특판 적금 상품인데요. 안녕하세요. 하우스 리더입니다. 우리은행과 롯데카드가 제휴한 상품이고요. 시중 제1금융권 특판 상품으로 고금리의 이자를 주는 상품입니다. 내용 끝까지 확인해 보시고 나한테 맞는 상품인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품명 우리매직 적금 상품으로 롯데카드와 제휴한 적금 상품입니다. 상품 분류는 고금리 적금 상품이고요. 우리은행 및 롯데카드 실적에 따라 금리가 제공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적립금액은 50만원 이하로 지정하여 적립하는 정액 적립식 적금이고요. 금리는 연 8%입니다. 기간은 12개월이고요. 가입 대상은 1인 1계좌 가입 가능합니다. 가입 방법은 인터넷과 영업점 모두 가능하고요. 스마트폰 앱과 모바일 웹에서도 가능합니다. 제1금융권 상품이니 예금자 보호 상품으로 보호받을 수 있고요. 본인 한도 내에서 비과세 적용 가능한 상품입니다. 만기 지급식 상품으로 만기 시에 일시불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자, 최고 금리 상품으로 기본금리가 2.5%고요. 우대금리 0.5%, 특별 우대금리 5%, 총 합해서 8%가 지급이 되는 적금 상품입니다. 적립 방법은 정액 적립식, 가입 대상은 1인 1구좌, 가입 기간은 12개월이고요. 일부 해지 제한이 있고요. 예금 담보대출 및 예금자 보호가 가능합니다. 최고 가입 금액은 50만원으로 타 제휴 상품에 비해 꽤 높은 편이고요. 가입 전 특약과 상품 설명서를 꼭 확인하시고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가까운 영업점이나 고객센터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우대금리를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특별 우대금리 적용 세부 기준인데요. 롯데카드사 기준 신규 고객 연 5% 특별 우대금리 지급이 되고요. 총 600만원 이상 적금 가입일 월초부터 최종 만기일 전월까지 신용카드 및 자동이체 매월 1건 이상 보유 600만원이면요. 월 50만원 사용하시면 이 조건에 해당합니다. 롯데카드사 기준 기존 고객 연 2%, 총 1000만원 이상 신용카드 및 자동이체 매월 1건 이상 보유 시에 해당 조건 충족이 됩니다. 월초부터 최종 만기 전월까지입니다. 1000만원이면 매월 83만 3천원 정도입니다. 월 저축금을 12개월 동안 납입했을 때 10만원 납입 시 43,992원, 30만원 납입 시 13만 1,976원, 50만원 납입 시 21만 9,160원 세후 이자로 지급을 받게 됩니다. 평소에 롯데카드를 주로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한번 찬찬히 내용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